안녕하세요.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포터2 차량이고요. 작업은 운전석 리무진 시트, 팔걸이, 그 다음에 평판 시트를 작업해 봤습니다. 리무진 시트 먼저 보여드릴게요. 확장형 헤드레스트, 목베개, 등판, 엉덩이. 그 다음에 팔걸이도 같이 시공을 했어요. 이번에 원래 팔걸이가 없는데 팔걸이도 같이 시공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리무진 시트는 이게 40mm 정도 되는 메모리 폼이 들어가기 때문에 쿠션감이 상당히 좋아서 장거리 운전이나 차에 오래 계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좌우측의 버킷이 코너링 시에 몸을 잡아줘서 좀 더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이제 색깔은 20가지 정도 있는데 지금 이거는 순정하고 최대한 비슷한 색상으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블랙에 올카그리 색상으로 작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평판 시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평판 시트는 지금 현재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운전석 뒤에만 요거를 하나 더 이렇게 깔아주면 평판 시트가 다 되는 겁니다. 자, 보이시죠? 평평해진 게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수납함도 되고요. 보시면 수납할 수 있게 수납함도 있고, 반대쪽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차에서 장거리 운전을 하시고 이제 좀 뭐 피곤하시거나 아니면 차에서 대기하실 때 이제 위에서 주무시거나 이제 편하게 누워서 쉬시면서 대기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시트는 그러니까 평판 시트를 이렇게 빼고서 사람이 탈 때는 이렇게 올려서 사람이 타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사람이 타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사람이 탈 때는 세워서, 그리고 차에서 잠깐 주무셔야 될 때는 이렇게 평판 시트로 만들어서 차에서 편하게 주무시면 되고, 이제 컵홀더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약간의 수납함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포터2 운전석 리무진 시트와 팔걸이 그리고 평판 시트까지 작업을 모두 다 해봤고요. 이거 작업 시간은 한 4시간, 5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예약은 최소한 5일 전에 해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오늘은 현대자동차 포터2 차량이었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